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케 될 그리스도인이라는 감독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성령이 오셨구나. 하나님이 이 일을 하게 하시려고 성령은 제게 능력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길 원하십니다. 이를 위해 저 역시 자신을 비우고 죄를 제거하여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서 편하게 일하시게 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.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워지셨던 분은 예수님이십니다. 이제 제가 그의 지체가 되었으니 저 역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한다는 것을 이번 설교를 통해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을 본받기 원합니다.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원합니다. 이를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절차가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. 먼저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하고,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 편안하게 거하셔야 하고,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려야 하고, 그 사랑을 깨닫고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제가 하나님으로 충만해질 수 있다는 것을요. 제 삶의 방향을 지도해 주시고 그 길을 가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감독님께 감사드립니다. 진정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으로 충만해지기 원합니다. 지금까지 저는 자신을 위해 사느라 하나님을 제 삶 속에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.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뢰했습니다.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. 감독님의 인도와 인내에 감사드립니다.